ABC에 대해서 다음 루트 A분의 BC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 첫 번째, 루트 x 더하기 루트 x분의 1의 값이 루트 5일 때, 자, x 플러스 x분의 1이니까 양변 제곱합시다. 제곱하면 루트 x의 제곱이니까 x 더하기 루트 x와 루트 x분의 1의 곱에 2를 곱하는 거니까 2, x분의 1은 5. 결과적으로 x 더하기 x분의 1의 값은 3. 결과적으로 a는 3이다 라는 게 첫 번째가 나오는 거고요. 자, 4루트 b를 루트 b의 형태로, 그러면 4 루트 5에서 4가 안으로 들어가면 16이 될 테고요. 16 곱하기 5가 루트 b라고 했으니까 결국 b는 80. 자, c는 루트 120의 정수 부분인데, 결국 우리가 정수 부분 찾을 때는 120 보다 작은 제곱수. 우리가 보통 10의 제곱이 100이고 11의 제곱이 121이다 보니까 결국 얘는 10의 제곱과 11의 제곱 사이에 있는, 즉 10과 11 사이에 있는 수다 보니까 이 값의 정수 부분은 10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C의 값은 얼마? 10. 결국 우리가 원하는 루트 A 3분의 BC 800이네. 이 값은 얼마냐 라고 한 거니까 결국 여기서는 20이 나갈 수 있고요. 결국 루트 3분의 2 유리화하면 3분의 20 루트 6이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되겠습니다. 이해갑니까?